공공의 적투 영화 알죠?
알죠?
거기에 그 주인공 강철중의 실제 모델입니다. 김희준 변호사.
넷플릭스에서 수리남이라는
아,
네.
드라마가 예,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쳤었죠.
수리남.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사건도 뭐 제가 했던 사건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고요.
아.
또 뭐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예, 그것도 사실 그 사건이 모티브가 돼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아, 예, 예. 집으로 가는 길.
그 물뽕이라고 우리가 몇 년 전에 그 버닝썬 사건 터졌을 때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고 그걸 최초로 적발을 해가지고
네.
어.
그걸 이제 마약류로 뭐 등재를 시켜 프로포폴 마약류로 지정을 시켰어요.
와.
인천세관 마약수사 무마 사건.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말레이시아 마약 밀매 조직을 그 형사과장이 수사를 해서 잡게 됩니다. 어, 외압 의혹이라든가 결정적으로 이제 그걸 담당했던 담당자가 튕겨져 나가는, 그리고
어.
음.
수사팀도 공중분해되는 그런
아.
징계를 받습니다. 공보규칙. 이게
공보 규칙이 뭐예요?
어.
왜냐 제가 그래 자료 요청을 해봤어요. 경찰청에다가 최근 삼 년 내에 이런 종류로 징계받는 사람이 있냐.
네.
수사팀장이니까 당연히 기자분들이 전화 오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방금 알려야 되는 홍보 담당자예요.
네.
전화를 잘 받았다 그런 걸 핑계로 공보규칙을 위반했다라고 해서 징계를 내. 아무런 제재 없이 빠져나온 거예요.
네.
이 사건의 가장 근본적인 의문점은 여기에서 출발.
거기 이렇게 들어온 건 적발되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었지 않느냐.
인천 세관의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세관 직원이 안내를 해줬다는 거예요.
네.
어머.
이쪽 길로 가지 말고 일로 나오세요라고 해서 다른 통로를 열어줬.
와.
와.
이거 뭐 유착이 돼 있는 걸로 볼 수밖에 없는
야, 이거.
네.
거죠.
사건.
이건 사실
여러 사, 세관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세관 직원을. 네.
예.
예를 들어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쭉 있으면 아, 저 중에서 이 번입니다 라고 특정을 한 거예요.
어. 네.
예.
근데 그 사람에 대한 수사가 미흡하고 미진한 거예요.
아.
아, 백해룡 수사팀이 마약에 취한 사람, 마약 사범을 조사하다 보니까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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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니까 말레이시아 마약 사범하고 연결이 됐.
네.
음. 마약 전문팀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마약 수사팀도 아니에요.
아.
아니었어요.
수사팀이 아니에요.
예.
아니었는데 이 사람들은 마약 사범을 보고 어떻게든 타고 올라가서 그 수공업적으로 했죠.
대단하네요.
근데 문제는 이걸 왜 우리가 해야 돼? 마약 해야 하는데 이상하잖아요.
예.
이 사람들이 하고 있으니까.
예.
네.
예.
그럼 이걸 해야 될 사람은 왜 안 했을까요? 대통령께서 분명히 마약 수사를 해라고
음.
네.
국가적으로 해신 말을 했기 때문에
아.
마약과의 전쟁
그렇죠.
아 그치, 그치.
선포했잖아요.
한 거죠.
네.
해룡 수사팀의 그 실적을 보고 잘했다라고 칭찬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칭찬했죠.
예.
아우 잘했어, 너 정말 잘했어 라고 했는데 바로 징계 때리고 좌천시켜버린 거예요.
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뚫렸을 때
그리고 그 전에 보면은 그 부두막에 어떤 수첩이 발견이 됐는데 그 수첩에도 보면은 그 공범자들의 공범들의 인적사항들이 다 기재가 돼 있어요.
아.
정황 증거만 있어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가지고도 충분히 수사가 가능했을 것 같은데
네.
네.
자백만 있었고 나머지 공범들은 부인하기 때문에 뭐 수사를 더 진척하기 어려웠다. 나중에 구월 오일 날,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오일 날 일반 수사팀에 있는 백해룡 경정 수사팀에서 이 사건을 어, 전모를 밝히게 된 겁니다.
음.
밝혀서 이제 하려고 하니까 안 한 거야, 못 한 거야 이렇게 한 사람들이 뜨끔한 거죠.
네.
사실은.
아.
거기에서 이제 외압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날
그렇겠죠.
예, 예.
방금 검사님 말씀처럼 백해룡 수사팀이 다 이제 정리를 했어요.
음.
정리해서 기자회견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기자회견 전날 영등포 서장이 백해룡 수사팀장한테 전화가 옵니다. 용산에서 이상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용산에서 이상하게 생각한다.
예.
기자회견을 안 했으면 좋겠다.
결국 그 사람은 대통령실로 영전했죠.
그렇죠.
예.
음. 근데 문제는 그 김천수라는 사람이 같이 압수수색할 때 있었어요.
네.
음.
수사를 같이 했어요.
아.
어머.
백해룡이라는 사람과. 그러니까 이상하죠. 그 사람은 같이 수사를 같이 한 사람이에요.
네. 조병로 경무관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백해룡 수사팀에 연락을 하죠. 야, 인천세관을 좀 빼줘. 음. 갑자기 용산이 이상하게 생각한다 그러지.
음.
경찰 고위 간부는 전화해서 인천세관을 빼달라 그러지. 서울경찰청에서 야, 영등포서 수사를 잘했잖아요.
네.
역대급으로 잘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이첩하겠다. 자기네들이 가져가겠다 그래요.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이첩이라는 것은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아닌데라고 알죠.
네.
그때 수사부장이 김봉식입니다.
그 지금의
와.
아,
예.
예.
김봉식.
예.
팀장이 아주 강하게 저항을 하죠. 이게 말이 되냐 안 된다라고 해서 결국 서울청에서 가져갔던 걸 다시 돌려줍니다. 영등포서로.
예예.
수사팀 해체됐다 다시 꾸렸다라고 하면서 동력이 완전히 떨어지고 백해룡은 경정은 파출소로 좌천시켜버리고
음.
그렇죠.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어.
그 말레이시아 조직 애들은 이미 튈 대로 다 튄 거죠. 지금 여기서 핵심 그것도 그렇죠.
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은 그 수사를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그 과정에서 이제 나오는 게 백해룡이 쓰레기가 된 거죠.
배우가 존재한다고 보는 입장이잖아요.
존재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지금 밝혀진 것 자체가 빙산의 일각일 수가 있다 그 말이죠.
아니 그럼 그 이번에 이 마약 수사의 배후는 공권력이 개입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유착돼 있을 가능성을 전혀 배제하기는 어렵죠.
유착.
음음.
예, 예, 예.
일단 첫 번째, 왜 관세청에서 와서 와서 그 시사, 기자회견 발표를 좀 말아달라, 아니 조금 줄여달라, 뭐 어쨌든 그걸 왔느냐, 여기부터 이제 밝혀내야 되겠죠.
음.
음.
핵심적으로 부분은 뭔가 그, 어, 분명히 본인들이 잘못이 있으면 명명백백하게
음.
아.
수사를 통해 밝혀낼 생각을 안 하고 뭔가 축소하는 느낌으로 담당자가 오고 뭐 과장이 오고 계속 와서 그 이유가 뭐냐, 그게 이제 사실은 시작점이죠.
음.
저희도 청문회 과정에서 가장 이게 안 밝혀졌던 부분이 바로 그 지점인데요. 관세청이 이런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전부가 나섰어요.
그러니까요.
네.
조직 전체가 나서가 음, 음,
조직 전체가 우리는 아무 잘못 없어요.
음.
근데 저희가 볼 때 되게 의심스럽거든요.
음.
아.
물론 예를 든다면 의심되는 정향들이 너무
예.
너무
많잖아요. 음.
예.
많죠.
그런데 관세청이 전체가 나서서 아니다라고 하니까, 근데 저희는 이제 사법 기능이 없다 보니 그걸 더 추가적으로 확인을 못하는 형국.
그렇죠.
음.
근데 그 과정에서 나온 게 검찰이 영장을 반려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어, 맞아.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반려하지 않고 바로 했으면은 관세청장 거기 관련돼 휴대폰 압수수색하고 했으면은 뭐래도 진실을 밝혀냈는데 그러니까 결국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 아니냐 그 얘기죠.
맞아. 그렇죠. 네.
사실 핵심은.
그러니까 사건, 사건 당일에 씨씨티비에 대한 그 영장 이런 것들을 뭐 기각을 했다는 거죠.
사건 당시에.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또 여섯
맞습니다.
그걸 확인해 보면 그
번이나 그런.
국가 조직이 세관, 경찰, 검찰, 막 그 마약 조직의 배후 세력과 수사 외압의 세력이 동일할 가능성이 있겠죠.
음. 어.
이 말레이시아 조직이 간이 배 밖으로 나와서 그거를 여자 배 이렇게 붙여갖고 들어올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는 거.
네.
그게 자기들이 이게 손실이 엄청나잖아요.
아이, 말이 안 돼. 아이, 말이 안
이 하나의
만약에
돼요.
수십억입니다. 이
걸리면은 예.
아,
하나의 수십억.
아이
이게, 이게 수십억임자
예.
최욱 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종호라는 사람 이름이 여기에서 나오잖아요.
또 나오죠.
그러니까 이 방금 '이렇게 연루돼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끔 되는 것 같아요.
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예, 예, 뭐 주범으로
예.
이름이 거론됐던 이, 예, 이종호고 이름이
돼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여기서 또
야, 이거 분명히 보이지 않는 손은 있다.
그 말레이시아 그 마약 조직원들이 몸에 차고 가지고 들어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사전에 이게 모의하거나 공모되지 않고는
전 근데 세관 직원들도 특정을 했고, 근데 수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수사를 제대로 했는데 또 그 부분이 막히고,
예.
음.
그걸 막은 것 같은 사람은 영전하고,
예.
어.
이게 굉장히 이거는 굉장히 미스터리입니다.
특검밖에 답이 없다. 그래서 상설 특검으로 가야 된다라고 해서
음, 네, 아,
어마어마한 양을 가지고 들어왔다.
네, 네.
영화에서나 나오는 일이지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음.
저랑 비슷하시네요, 생각이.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왜 가만히 계셨어요? 어, 생각이 비슷하시네.
또 다른 분들 의견을 들어보기 위해서 그래요.
아, 경찰 입장에서는 야, 진짜 어마어마한 규모의 마약 수사는 우리가 함부로 건드리면 큰일 나는구나, 이런 시그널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예.
큰 거 잡으면 오히려 역으로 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럼 그렇죠.
단적인 예가 아, 국회 청문회를 할 때 백해룡 경정 수사팀에 계신 분들한테 저희가 이 뭐 간접적으로 접촉을 해봤죠.
너무 안 좋은데.
이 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더니 방금 선생님 말씀하신 거하고 똑같은 반응들이 있으셨어요.
아,
야, 이거 해봐야 뭐, 뭔 소용이냐.
그렇죠. 해봐야 다치는데.
아,
아.
그리고 더더구나 이제 그 마약 수사에 대해서는 고생들은 많이 하는데 사실 뭐 승진이라든가 어떤 보직에 있어서 별로 배려를 못 받아요.
다치는데.
그렇죠.
아 그래요?
음.
네, 예. 그래서 뭐 이게 뭐 마약과 전쟁을 하면서 뭐 충분히 뭐 정부 차원에서 나중에 배려를 하겠다 그렇게 하는데 막상 이루어지는 일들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마약 수사라는 게 현장에서 많이 떼야 되기 때문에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아,
뭐 대부분 이제 그 사건 사고에 관련이 돼 있는 수사관들의 책임으로 넘어가고 나중에 어떤 보직이나 승진에 있어서는 별로 혜택을 못 받아요.
아. 아니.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이 절실해 보입니다. 세관 용산 경찰 검찰 이 연루돼 있다는 정황, 이것도 계엄의 이유였을까요? 정말 상상 초월 스펙타클한 부패공화국이 되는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